더운 밤을 날려버리는 쿠션 쿨한 바디필로우로 여름밤을 시원하게. 여름밤의 완벽한 파트너, 시원한 롱쿠션을 소개합니다. 무더운 여름, 뒤척이는 밤이 힘드셨죠? 이제는 시원한 수면을 경험할 시간입니다. POMTOR 냉감 바디필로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이 롱쿠션은 몸에 꼭 맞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사용도 간편하답니다. 특히나 냉감 기능 덕분에 더운 여름밤에도 쾌적하고 상쾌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목과 허리의 피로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하네요. 더 이상 불편함 없이 시원한 밤을 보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올 여름 새로운 차원의 쾌적함을 선물합니다. 여름밤의 필수템, 시원한 꿀잠을 보장합니다. 더운 여름밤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만나보세요. 온다쿨 냉감 바디필로우 롱쿠션입니다. 이 제품은 탁월한 쿨링 기능으로 여름철에도 쾌적한 수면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몸에 닿는 순간 느껴지는 시원함이 더위에 지친 밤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열대야 속에서도 가볍고 손쉽게 세탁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안락한 잠자리를 유지할 수 있다고 극찬받고 있습니다. 아이스쿨 냉감 원단이 적용되어 다양한 자세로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는 것도 장점입니다. 여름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드리는 이유죠. 지금 온다쿨로 한결 시원한 여름밤을 경험해보세요. 여름밤의 필수 아이템 바로 시어서커 바디필로우입니다. 여름 더위에 잠 못 이루는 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베고자니 시어서커 바디필로우는 덥고 습한 여름밤에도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원하고 쾌적한 사용감을 자랑하는 시어서커 소재로 만들어져 언제나 쾌적하게 숙면을 도와드립니다. 사용자분들께서는 특히 세탁 후에도 쿠션감이 그대로 유지되고 통기성이 뛰어나다고 칭찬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안전하고 구김이 적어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이 특별한 베고자니 시어서커 바디필로우를 체험해보세요. 여름밤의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